자, 오십이 번 보겠습니다. 다음 회로에서 합성 정전 용량의 값은 어떻게 되냐? 자, 정전 용량에 있어서는 저항과 반대로 계산해 주시면 됩니다. 자, 우리 만약에 저항 두 개가 직렬로 연결이 되어져 있었대요. 그러면 어떻게 구했습니까? 알 원 플러스 알 투로서 합성 저항을 구했습니다. 그런데 여기서 저항 두 개가 병렬로 연결이 되어져 있는 경우는요. 알 원, 알 투일 때는 그쵸, 역수치에서 계산해줬죠. 알 원분의 일 플러스 알 투분의 일분의 일이다 해서 계산을 해보면 알 원 플러스 알 투분의 알 원 곱하기 알 투입니다. 자, 요 놈과 C에 있어서는 서로 반대로 계산해 주시면 돼요. 다시 말해서 자, 요 C 두 개가 직렬로 연결되어져 있네요. 그러면 저항에 있어서는 병렬의 계산식을 이용을 해주시면 됩니다. 해보면 씨 원 플러스 씨 투분의 씨 원 곱하기 씨 투, 정답은 사 번.